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오 장 사 절입니다. 호세아 오 장 사 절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호세아 오 장 사 절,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우리들이 사용하는 신앙 용어 중에 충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충만이라는 말을 생각해 보면 마음이라는 그릇에 계속 붓고 붓고 붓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한 번 부어서 충만해지지는 않습니다. 호세아 사 장에서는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있어야 할 것 세 가지와 없어야 할 것 여섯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죄가 뭐냐? 있어야 할 세 가지가 없고 없어야 할 여섯 가지가 있더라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야 할 것 세 가지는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없어야 하는데 있는 것 여섯 가지는 저주와 속임과 살인, 도둑질과 간음과 포악입니다. 이스라엘이 사는 방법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다시 말하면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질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돌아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질 못합니다. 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지 못하느냐? 그 이유에 대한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호세아 사 장 십칠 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호세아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여기서 에브라임이 이스라엘입니다. 연합이라고 하는 말에 표시를 해보십시오. 연합이라는 말은 날줄과 씨줄이 계속 교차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 가마니 짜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가마니를 짤 때 뭐 기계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뭐 틀이라고 해야 되나요? 가마니를 짜는 틀에 볏짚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꽂아 넣습니다. 그러면 무거운 틀 같은 것이 위에서 탁 탁 내리칩니다. 그리고 한 번씩 물을 뿌려주면 어지간해서는 찢어지지 않는 가마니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연합입니다. 지금 에브라임, 즉 이스라엘은 한 번, 두 번의 죄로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반복해서 마치 가마니를 짤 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꽂아 넣는 것처럼 반복해서 언약, 하나님과는 언약, 사람과는 약속을 지키지 않고 반복해서 은혜를 잊어버리고 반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은 겁니다. 호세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호세아 사 장 십이 절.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미혹이라고 하는 말에 표시를 해보십시오. 처음에는 미혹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처음부터 막 나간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미혹이 있었습니다. 한 번의 거짓말이 두 번의 거짓말이 되고 두 번의 거짓말이 세 번의 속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거짓말하고 속이는 것이 가마니처럼 짜여져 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그 언약을 어기고 사람들과의 약속도 지키지 않고 그 약속을 핑계대고 하면서 진실을 잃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미혹, 미혹이었는데 사 장 십칠 절에 미혹이 연합의 상태가 됩니다. 미혹이 연합이 됩니다. 자, 오 장 사 절입니다.
호세아 오 장 사 절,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그 속, 그 속에 있어의 표시를 해보십시오. 사 장 십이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미혹이라고 합니다. 사 장 십칠 절에서는 그 미혹이 연합으로 발전을 합니다. 사 장 십칠 절의 연합이 이제 오 장 사 절에 오면 그 마음이 되어버립니다. 처음에는 미혹이었는데 한 번, 두 번 위로 아래로 짜여지면서 연합의 상태가 되고 그것이 이제는 그 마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 절 그들의 행위가 미혹되고 연합되고 이제 마음이 되어버린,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충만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묵상이 말씀을 뿌리내리게 하고 자라게 합니다. 매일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합니다. 매일의 회개가 하나님에게로 돌이키게 합니다. 매일의 순종이 나의 죄성을 이기게 합니다. 순간순간의 감사가 감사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이것이 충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날을 귀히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거룩한 습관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작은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작은 것부터 감사하십시다. 아이와 한 약속이라도 그것을 무겁게 생각하고 그 약속을 지키는 성도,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옛 어른들의 말을 알고 있습니다. 첫 술에 배부르랴 라고 하는 말도 알고 있습니다. 충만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의 순종과 말씀 앞에 섬과 은혜의 보좌 앞에 엎드림이 우리를 충만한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예수님 충만한 성도로 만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동일하게 죄 또한 하루아침에 나를 죄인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작은 죄가 그 작은 죄가 또 작은 죄가 반복되면서 마치 가마니처럼 찢어버릴 수 없는 큰 그리고 단단하고 견고한 죄의 성곽을 이룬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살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주어주신 것에 감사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한 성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신의가 있는 진실한 성도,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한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주의 거룩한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